오늘 날짜의 과거로 가보는 타임머신 그 시절 뉴스. 오늘은 삼십사 년 전 오늘로 가볼게. 팔십구 년 칠월 십일일 뉴스야. 첫 번째 소식은 유명 백화점에서 불량 아이스크림을 팔아오다가 적발된 소식이야. 서울 시내 아이스크림의 상당량이 인체에 해로운 불량식품으로 드러났다. 검찰은 오늘 불량 아이스크림 업자들을 구속했고 이를 팔아온 유명 백화점들에 대해서도 위법 사실을 조사 중이다. 식품의 기준과 규격에 따르면 아이스크림에는 대장균이 일 씨씨당 열 마리가 넘어서는 안 되며 유지방분이 적어도 육 퍼센트 이상이 포함돼야 한다고 한다. 검찰 수사 결과 시내 유명 백화점 아이스크림 가운데 대부분에서 기준치 일 씨씨당 대장균 열 마리보다 아홉 배 높은 구십 마리나 검출됐으며 유지방분도 육 퍼센트에 미달하는 것으로 드러났다. 불량 아이스크림의 원료를 만들어온 좋은 식품 대표 김광남 씨 등 세 명을 구속하고 대종식품공업사 대표 유대석 씨를 같은 혐의로 지명수배했고 곧 잡아넣을 예정이다. 이 들어온 김 씨 일당은 열여섯 개 업소의 대장균 아이스크림을 판매, 이억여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다. 업소들 또한 지질 아이스크림 원료인 줄 알면서도 구입했다는 사실이 드러날 경우 바로 잡아넣을 예정이다. 두 번째 소식은 국내 화장품 규제의 벽이 낮아진다는 소식이야. 정부는 화장품의 질을 높이고 종류를 다양화하기 위해서 각종 규제를 크게 완화했다. 품목과 품목 변경을 연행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꿔서 제품의 형태나 모양을 쉽게 바꿀 수 있도록 했고, 까다로운 제조업 허가 기준을 대폭 완화했으며, 정부의 이 같은 방침은 외국 제품에 대응하기 위함이지만 불량 화장품이 쏟아져 나올 우려도 되고 있다. 한편 올해 현재 국내 화장품 제조업체는 칠십여 개이며 생산품 목수는 칠천오백여 종에 이르고 있다. 세 번째 소식은 아르헨티나로 이민시켜준다는 꼼수로 돈을 뜯어낸 새끼들의 소식이야. 아르헨티나 이민국 고위 관리들이 아르헨티나 수사당국에 고발됐다. 아르헨티나 수사당국 발표에 따르면 이들에게 당한 한국 사람은 수천 명에 달하며 이들은 한국인 이민 요청자들에게 가구당 삼만 달러씩을 뉴욕의 한 은행에 예치하도록 한 뒤 이들이 이민비자를 받아 아르헨티나에 정착하고 나면 아르헨티나 은행에서 돈을 찾을 수 있다고 개구라를 깠다는 것이다. 가로챈 돈은 가공회사와 파산한 회사의 주식을 매입하는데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으며 아르헨티나 정부 관리들이나 한국 교민회 측은 이번 사건이 이와 관련된 한국인 이민자들의 법적 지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있다. 네 번째 소식은 교육용 컴퓨터 업그레이드에 대한 소식이야.
지난 팔십삼 년 팔 비트형 교육용 컴퓨터가 보급된 이래 지금까지 전국의 초중고등학교와 사설학원, 가정 등의 한 대에 삼사십만 원씩 하는 교육용 컴퓨터가 모두 육십만 대 정도 보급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내 팔 비트 컴퓨터 시장이 크게 위축될 것으로 보인다. 팔십 년대 초반부터 국내에서 선보인 팔 비트 피씨는 이보다 성능이 뛰어난 십육 비트 기종에 밀려 시장이 축소되어 왔지만 지난해 초중학교의 교육용 컴퓨터로 팔 비트가 깔리면서 시장성이 회복되기 시작하여 지난해 십만 대가 팔려 현재까지 약 오십여만 대가 보급됐다.
최근 정부는 이 팔 비트짜리를 십육 비트 컴퓨터로 바꿔나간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보 처리 기능과 기억 용량이 팔 비트에 비해 우수하다는 점 등이 그 이유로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최근 초중고교의 교육용 컴퓨터를 전부 십육 비트 피씨로 보급키로 최종 확정하여 국내 팔 비트 피씨 시장도 죽고 많은 세금이 낭비될 것이라는 우려도 낳고 있다. 현재 보급된 팔 비트 피씨도 소프트웨어가 부족하여 교육은커녕 대부분 게임팩을 꽂고 오락만 조지는 실정인데 십육 비트는 더욱 소프트웨어가 부족하여 활용성에 있어 부정적인 의견도 많다.
이 같은 장점들에도 불구하고 본래 업무용으로 개발된 십육 비트형 컴퓨터는 어린 학생들에게는 이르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비트 컴퓨터가 활용 범위가 더 넓습니다. 어, 그렇지만 현재 국민학생이나 이런 학생들한테 필요한 프로그램은 많이 개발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학생들한테는 팔 비트가 더 활용하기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부에서는 지난해까지 학교에 보급된 팔 비트 피씨 등을 계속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안을 국가 차원에서 마련하고 십육 비트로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지적질하고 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준비.
마지막으로 비오는 날 국민학교 앞 풍경을 감상하며 오늘의 그 시절 뉴스 마칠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